빨리 좀 타면 안 되나? 빨리. 그러니까. 빨리 비 와요. <laughs> 이런 거.
좋아요.
아, 인생샷 찍으려고 했는데. 큰일 났다. 비 와요.
비 와서 차 안으로 들어온. 네.
네. 오, 쟤 진짜.
고양이랑 같이 있는 그림 괜찮은데, 저기 앉아서.
올라와. 올라와. 샹젤리제. 아, 뭐 어쩌자고.
고양이 브이로그 아니죠? 어디로 봐야 돼?
여기 봐야지.
포즈를 어떻게 해야 되지?
부끄럽지, 니. <laughs>
어떻게 해야 되지?
야, 모델은 못하겠다.
오.
자, 언니, 언니, 언니. 좋아요. 이쪽도, 이쪽도. 좋아요, 좋아요. 야, 방금 그거 좋아. 다시 잡아.
와, 언니 모델이야.
아, 저 고양이.
아, 여기 봐. 아! <laughs> 어머. 왜 자꾸.
이런 관종.
관종이야, 그냥. 아, 나 핥아.
귀여워, 안녕. 아! 야, 이거 혓바닥 느낌 왜 이래?
맞지, 맞지?
귀엽다.
나 밟지 마.
나 하지 마래.
<laughs>